짠! 세 번째는 캐쳐 만나볼 거예요. 자, 이렇게 팩트 같은 것도 마법소녀에 꼭 나오잖아요. 너무 예쁜 레인보우 색상. 여기에도 그러고 보니까 버블잼이 들어있고 이걸 또 여기에 장착을 할 수 있네요. 버블잼 호환 가능. 네 가지 게임이 있습니다. 역시 스토리 모드와 게임 모드 두 가지로 있어요. 오, 예뻐 예뻐. 짜잔! 이렇게 개봉을 해봤습니다. 제가 아까 이거 꺼내면서 봤는데 여러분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laughs> 너무 예뻐. 이렇게 딱 열면은 이렇게 영롱한 레인보우가 나온다니까요. 여기에 핑크, 화이트에 골드 장식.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요거는 버블잼 보관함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짠! 이거 아이들 목에 이렇게 캐쳐를 걸어가지고는 가지고 다닐 수 있도록 끈이 달려있어요. 그리고 이 공주 끈도 그냥 끈 아니고 짜라랑 무려 공주 얼굴이 싹 다 프린팅 되어 있어요. 보관함에 보시면 포카가 이렇게 3개나 들어있어요. 스티커도 3개나 들어있습니다. 자, 여기 설명서인데 여기도 역시 뭐가 많아요. 굉장히 뭐도 많아. 하나씩 다 해볼 거예요. A모드 스토리고요. B모드는 게임 모드예요. 스토리 모드부터 짜잔. 여기 버블잼을 장착하는 곳이고요. 여기 인디고 버튼. 헉!
핫도그라고 하는 건데.
공주들의 비밀 대화를 방금 저희가 엿들은 거예요. 이제 블루,
축구하러 가자.
그린, 각각 퍼플과 그린의 대화 2종씩 들어있어요.
옐로우, 나 그림 그리는 법 가르쳐줘. 오렌지, 너 쿠키 굽는 거야?
공주들 무늬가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이제 버블잼 장착해볼게요. 공주들의 변신 사운드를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Bubble bubble 루나 change.
이렇게 변신 사운드 나오니까 너무 귀여운데요?
Power up.
또 반짝거리죠? 이제 누르면 변신 해제 사운드가 나온다고 합니다. 기능이 되게 뭐가 많죠? 알차고. 여기 다른 공주들 것도 다 해보실 수 있어요.
Bubble bubble blossom change.
자, 이렇게 공주들의 변신 마법 사운드도 다양하게 들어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신기한 게 있네? 자, 이렇게 닫으면은 캐쳐를 제가 닫았잖아요. 그러면 안에 제가 넣은 버블잼 모양으로 이렇게 외관이 세팅이 돼요. 내 맘대로 이렇게 바꿔서 외관을 세팅할 수 있다는 게 또 좋은 점이고요. 그리고 요거 센터 버튼 작동 방법이 있는데 캐쳐를 닫은 상태에서 중앙 창 부분 센터 버튼을 짧게 누르면 텔레포트 사운드가 재생이 된다고요? 에? 된다고요? 짧게 누를게요. 헉, 진짜 되네? 텔레포트 사운드.
아, 이런 기능이 또 있다고요? 그리고 또 3초간 길게 누르면 악당 출현 경고 사운드가 재생된대요. 1, 2, 3. 너무 신기해! <laughs> 이거 진짜 역할놀이하기 딱이다. 자, 그러면 이제 게임 모드 해봐야죠. 게임 모드는요, 아까 버블 매직 스틱이랑 좀 비슷해요. 별빛 캐치 게임, 별빛 기억력 게임, 일곱공주 찾기 퀴즈 게임, 오늘의 운세, 주제곡, 엔딩곡, 그 다음에 요거 선택. 자, 저는 이제 별빛 기억력 게임을 해볼게요.
별빛 기억력 게임.
기억력 게임이 좀 약한데?
안녕. 반짝이는 불빛을 기억하고 순서에 맞춰 버튼을 눌러보자. 오, 좋아 좋아. 오, 잘하는데?
별거 안 했는데 칭찬 되게 잘해주네요.
게임을 선택해줘.
자, 다음은 일곱공주 찾기 퀴즈 게임. 이거 재밌겠다. 퀴즈 게임. 아, 공주 목소리로.
일곱 공주 찾기, 일곱 공주 찾기. 정답! 우아하고 도도한 해마왕국의 인어공주님은
자, 마지막으로 오늘의 운세 한번 볼게요.
원하는 버튼을 눌러봐.
요거. 과연!
오늘은 행운이 가득하나요?
오! 행운이 가득한 하루래요. 자, 주제곡 한번 들어볼게요. 웅장해지네요, 가슴이. 자, 이렇게 해서 레인보우 캐처까지 다 만나봤습니다. 진짜 이렇게 3종 세트만 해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모아두니까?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공주들의 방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마지막으로는 시크릿 포켓 퍼플의 방이랑 인디고의 교실 한번 열어볼게요. 퍼플의 버블잼은 조금 특별하네요. 그리고 피규어도 들어있고요. 퍼플의 방에 시크릿 공간도 있고 퍼플의 공주사전이랑 호환이 되는 시크릿 패턴도 있다고 합니다. 짠! 시크릿 포켓 퍼플의 방이고요. 연보라빛 조개 껍데기 모양의 방인데 이게 이렇게 고리가 있어서 가방같이 가지고 다닐 수가 있어요. 근데 너무 예쁘죠? 퍼플스타 반짝이 카드와 스티커 두 개도 들어있습니다. 이게 너무 귀여워요. 이런 디테일도 너무 귀엽고 굉장히 귀엽게 나왔습니다. 근데 관절이 없어서 이렇게 앉아있는 상태로만 가지고 놀 수 있어요. 뭔가 주인공은 다른 예쁜 엄청 특별한 버블잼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한번 열어볼게요. 짜라란! 크리 퍼플의 방인데 엄청 아기자기하지 않나요? 여기를 짠! 이렇게 내리면은 공주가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가 화장대인데요. 여기에다 공주 의자를 이렇게 놔두고 퍼플 피규어를 이렇게 앉혀서 놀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열면은 비밀에 뭔가 있다 그랬죠? 너무 귀여워요! 퍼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너무 조그맣고 <laughs> 귀엽다 진짜. 시크릿 패턴이 들어있어요. 아까 공주사전에서 이 시크릿 패턴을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이런 깨알 디테일이 있을 줄이야. 너무 귀여웠어요. 그리고 이거 버튼인데 눌러볼게요. 헉! 와, 여기 불빛 나와요.
안녕, 내 방에 온 걸 환영해.
한 친구가 내 방에 오다니 너무 기뻐.
너무 귀엽다. 자, 그리고 이거를 또 길게 누르면요, 버블잼, <laughs> 레인보우 버블잼 주제곡과 엔딩곡을 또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되나요? 되는구나. 자, 이렇게 퍼플의 방 먼저 살펴봤고요. 이제 인디고의 교실도 한번 볼게요. 짠! 마지막은 인디고의 교실입니다. 인디고는 인디고 색상이네요. 아까 인디고 버블잼 레인보우 캐처에서 이미 득템을 했습니다. 자, 바로 한번 열어볼게요. 짠! 인디고 개봉해봤고요. 짠! 아까 퍼플이랑 모양은 똑같죠? 그리고 이렇게 공주 끈이 들어있어서 아이들이 가방처럼 걸고 다닐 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오! 인디고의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교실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관 박스 안에 보시면 짠! 인디고 킨 반짝이 카드랑 스티커 2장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도 바로 붙여볼게요. 여기 이렇게 소품들도 들어있어요. 이건 미니 교탁이에요. 인디고 좀 보세요. 너무 귀엽죠? 이 시크한 요 표정. 자, 애니메이션이랑 똑같네요. 짠! 이렇게 인디고의 교실을 한번 배치를 해봤습니다. 퍼플이 이렇게 앉아서 수업을 하고 있어요. 완전 아기자기 귀엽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비밀 수납장이 있죠. 요걸 한번 열어볼게요. 사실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 아까부터. 짜잔! 또 뭔가 <laughs> 초대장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인디고. 한번 볼게요. 짜잔! 오! 퍼플의 공주사전에서 시크릿 패턴을 사용하라고 이렇게 또 시크릿 패턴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공주들의 비밀 한번 또 엿들어볼게요.
난 볼일이 있어서 먼저 가볼게. 빈 교실은 조용해서 좋아. 수업 시간에 졸려서 혼났어.
짠! 이렇게 해서 완전 아기자기한 시크릿 포켓 인디고의 교실과 퍼플의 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버블잼도 들어있고 귀여운 피규어도 들어있어서 이 구성이 알찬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아기자기한 소품이 있어서 나름 인형놀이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크릿 포켓까지 만나봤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레인보우 버블잼 2 시크릿 신상 장난감들을 모두 만나봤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어떤 게 one pick인지 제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저는 역시 이 요술봉이 가장 마음에 들고요. 이 묵직하면서 정말 다양한 기능이 숨어져 있는 이 요술봉이 가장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너무 예뻤던 레인보우 캐처, 이렇게 두 개가 가장 저의 one pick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주인공 같은 공주사전도 빼먹을 수 없죠. 정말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리뷰 재밌게 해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유.